이제 맛집 검색은 1분 맛집.
네, 여기는 샤로수길에 있는 삼미제면이고요. 마제소바로 유명한 곳입니다. 평일 낮이라 지금은 좀 한가한데 주말이나 저녁쯤 되면 웨이팅이 계속 있는 맛집입니다. 저는 삼미 마제소바 매콤한 맛과 공깃밥을 추가했습니다. 마제소바에 공깃밥 추가는 필수인 거 아시죠? 안 하시면 진짜 후회합니다. 키오스크는 매장 밖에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내부가 좀 협소해서 그런 것 같았고 뭐 불편하다는 생각은 안 들었습니다. 자, 주문한 마제소바가 나왔습니다. 고기 고명이 꽤 많았고요. 쪽파, 멘마, 그리고 이 수란은 완전 비벼먹기 딱 좋게 익혀서 나왔습니다. 면은 기성품이 아닌 생면이어서 소스를 더 잘 머금고 있었고요. 맛은 진짜 맛있었습니다. 소스가 자극적이지 않았고 적당한 풍미와 함께 넓게 퍼지는 감칠맛이 인상 깊었습니다. 여기에 들어가는 소스는 가다랑어, 카놀라유, 송로버섯, 능이버섯 등의 여러 재료로 직접 우려내어 만들어낸다고 하는데요. 역시 정성 들어간 음식은 맛이 없기 어렵습니다. 면을 다 먹고 나서 밥을 비벼주었고요. 아까와는 또 다른 맛이었습니다. 보시기엔 꾸덕해 보이고 소스가 부족해 보이지만 전혀 싱겁지 않았습니다. 면과 먹을 때와는 달리 소스의 풍미가 한층 더 넓게 느껴졌고요. 무엇보다 수란의 고소함이 더 느껴져서 좋았습니다. 이 집에 오지 말아야 할 이유는 내부가 좁고 이동 통로도 협소하다는 것이고요. 와야 할 이유는 다양한 재료로 정성껏 만들어진 꽤 고급지고 정말 맛있는 마제소바를 맛볼 수 있었기에 샤로수길에 오신다면 한 번은 꼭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